야,
어. 왜?
성봉이가 나 선녀옷 입는 거 알아?
몰라? 나 그런 게 하나도 안 하는.
야, 너 소리 키워 윤석.
작다.
어?
아니, 안 작은데?
아닌데? 나 지금 말을 못하는 상황이야.
안 자른데?
왜?
내가 작은 건가? 아, 됐어요, 됐어.
동생이 뭐라고 해야 돼?
어차피 윤성이 소리 안 들어.
응?
아, 동생이 뭐라고? 알았어. 그래, 그럴 수 있지. 내 동생이 맨날 게임하면 갈고.
헐. 왜 동생들의 눈치를 보고, 헐.
그럴 수 있지. 나도 맨날 동생들한테 튀어사니까.
누가요?
헐.
아, 시험 기간이라 예민하다고? 그래, 그럴 수 있지. 시험 기간에 집에서 게임하면 안 돼.
아, 윤성이가 지금 뭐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하고 있어. 동생이 뭐.
하나도.
그래, 내가 얘기해줬잖아.
귀 좀 봐.
지금.
뭐라는 거야?
아, 지금 나만 알아들은 거야?
그러니까 왜 이거 못 들어?
아파 소리를 줄였구나. 어, 다 얘기해주겠지. 알아.
귀 좀 봐라고.
아우씨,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아우.
닥쳐, 정윤성.
지금이 딱 좋다. 아주 좋아.
윤성이 뭐라는 거야? <laughs> 좀비어 하는 거야, 좀비어.
귀 파래요, 귀 파래.
어?
귀 파래요.
응. <laughs>
근데 그 와중에 적팀 조합이 <laughs> 참 좋다.
아니야, 우리도 괜찮아. 아, <laughs> 이원이구나. 망했다. <laughs> 이제 봤어.
<laughs> 우리 사근이야.
<laughs>
<laughs>
극공 간다. <laughs> 이글.
심지어 나는 없는 사람 취급당해야 돼.
루티 극공 간다.
자네트도 공갈 테고 루이스 공갈 테고 그럼 나 방 가야겠네.
저 방이야.
야, 팀 방.
적팀에 아, 공까지.
아니야, 네가 맡으면 어떡해. 너밖에 원딜이 없는데.
이런.
너가 이시에이팅 걸어야 돼.
아, 나 서포트 하려 했는데.
니체랑 자네트가
자, 방타?
What?
그래?
자네차 방이 되죠?
아. 어? 에.
좋은
엘. 아. 엘.
거야죠.
빠.
우리
맞아요, 맞아요.
못 땄어.
어제 루이스 땄어요.
못 파네.
아, 왜 안 잡히냐.
잘했어. 아.
엘리잖아. 연망한 엘리.
아, 니가 안 닿네?
빼요.
안 나요.
하하하하.
언덕만 돼요.
아이고. 아, 나 진짜 왜
아, 잘 줄 알았어.
마틴
에이, 죽었다, 이거.
어려운.
응, 어려워.
아, 너무 오래냐.
또 잘 못 맞춰요, 마틴은.
열린 방송 보면서 배운 거는 내가 가면 것 같으면 가지 말라.
엘리를 죽여야 하는.
<laughs>
아, 개노답인데. <laughs>
림먹 림먹.
3번, 3번.
우리 1, 2, 3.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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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아이 씨발. 야, 버려.
어.
죽을 것 같으면 가지 말라 했으니 안 가겠다.
그래, 버려.
우리 빨리 다 모여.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안 돼요, 가지 마요.
다섯 다 있네.
저희
우리 다 같이 몰려가서 죽이면.
한 번 주죠.
안 돼요. 저희 타워 밀어야 돼요.
아니 근데 이미 4대 5잖아. 어.
응.
타워 밀어야 돼요.
아니면 차라리 한 명이 어그로 끌고 타워로 밀든가. <laughs>
거기서 한타 가는 건 의미가 없어서.
난 날라가겠어. 라이센더 2번 타워 앞에 있어요.
뭐가 자꾸 막 채팅이 올라오냐?
야 마틴 망봐.
예. 라이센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오, 레이튼! 으악, 무서워. 거기 갈 거야, 레이튼! 이쪽 다 올 거야.
죽었어.
이미 왔어.
아하이씨.
마틴이 쓰기 힘든 조합이군요.
아니, 안 돼!
에이, 너무 짜증난다.
아, 씨발!
도망가자.
아, 누나 저기 궁 썼으면 다 잡았는데.
아, 그 궁.
궁 없어.
아니, 자네트, 자네트.
아니야.
궁이 없어, 궁이. 나도 그 생각하고 돌아갔는데 방금 들어왔어.
궁 있어요, 누나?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화낸 내지 마. 아, 무슨, 개.
<laughs> 욕은 하지 마요.
<laughs>
아, 그래.
어? 아, 노티였구나.
네?
왜 그랬어?
<laughs> 아, 까먹고. <laughs> 찍은 줄 알고.
네?
아, 왠지 레벨이 좀.
저기요, 이글님 상태가
<laughs>
멘탈의 상태가.
죄송.
아, 루이스도 1텐데.
멘탈이.
나는 립먹을 하겠다.
우리 트룹 잡을까?
어디 있을까요?
요?
라이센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들려.
3번에 있네요. 형, 이거 여기 찍어줘요.
엘리아나. 엘리아나 2번 쪽에 하나 아, 맞네.
그냥 잡을까?
엘리, 미아.
우리 트룹 잡을까? 트룹, 트룹, 트룹.
미아도 있네요.
레이튼.
트룹 잡아?
레이튼이 아니요? 처음에 안 되셨는데.
안 할래요?
루이스, 여기 다 있네, 그럼.
애들 다 있어요. 중앙에 다 있어요.
아.
요쪽.
나는 립을 먹겠다.
엘리 짝까지 왔구만.
가운데 레이튼 있고, 아이슨도 여기 있고, 루이스 저기 있고.
라이센더. 에이.
씨발.
아이고, 립제밖에 못하네.
립이라도 먹고 커야죠.
그냥 이 타이밍에 트룹 잡는 게 낫지 않을까?
잠깐만. 저쪽 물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이.
물렸네요. 언니, 안 돼, 안 돼.
야, 버려.
<laughs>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아, 왜? 아,
아,
멋있게 얼었다.
분명 트룹 잡자고 했는데 나 혼자 반피 깠어.
트룹.
일자니까.
땅 깨잖아.
의미가 없어요. 잡아봤자.
의미가 없어.
다 찍으래.
이미 늦었어요.
<laughs>
아, 나 왜 저따 쓰니.
아씨, 엘리 궁 저거 뭐냐, 세 개 너무 에바라니까.
야, 엘리가 안 죽어.
아.
엘리가 방 탔어?
뭐야?
따.
애들이 레벨이 너무 높아.
저거 지금 트룹 잡는 게 낫지 않아?
네.
저쪽 아까 레이튼
저건 봐야죠.
맞아요.
있더만.
따요, 다.
안 돼!
아, 뺏겼네. 빌죠.
답이 없어.
루이스.
여기 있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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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 이거 멀겠다.
저는 빼랬어요. <laughs> 그냥 빼랬는데.
아!
빼랬는데 잡게 하셨어.
그럴 수 있지.
응.
아, 나 이글 자신 없어, 지금. 앞으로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야, 왜 얘 안 죽어? <laughs>
헐.
야, 라센, 라센, 라센.
방인인가요?
와, 자네트 캐리. 아.
탱탱.
오, 사이드 계좌.
언니, 그냥 궁 쓰세요!
아, 씨발! 야, 야, 아, 타이밍 놓쳤어. 아니.
다섯 다 있어요, 거기.
난 죽는다, 안녕.
바이.
<laughs>
여기 타워를 공격할 거 아니야.
좋은 자네트였다. 아, 아깝네.
안다.
아, 나는 이제 범위 밖으로
아, 너 뭐하냐? <laughs>
오른쪽 루이스요.
나가서 해가지고 뺐다 했더니 안 맞아가지고.
오른쪽 루이스.
오케이.
올.
올, 멋있는데.
올. <laughs> 웬 통로가.
아, 도일 있으면 그냥 테러하고 다니는데.
그니까. 누가 하나 닥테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니까요. 여기가 딱 탁탁이 좋은 그건 상황이네.
다 수비적이야.
이.
그래도 1번, 아, 깬 게 아니구나. <laughs>
마틴 케어해야겠다.
아, 한 명이라도 끊어야 되는데. 타워 밀면.
아. 한 명이라도 끊어야 되는데. 그래?
제가 끊어드릴게요.
오씨.
아, 야, 잠깐만, 나 물렸어!
있다.
뭐야!
뭐야?
안녕.
왜 수첩
루이스, 루이스.
<laughs>
야, <laughs> 평타 한 번만 쳐주지, 결술 자리에다가. <laughs>
아, 궁이 없어!
이 평타. 자네트, 으앙, 아까워. 어.
아, 나 너무 빨리 썼다.
리텔이 궁 잘 썼는데.
오, 리첼 짱 잘하는데?
아, 궁이 안.
이번 한번 잘했다. 잠깐만. 아, 씨발, 엘리 새끼야.
안 돼! 안 돼! 궁이! 안 돼!
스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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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아, 너무 빨랐어.
아, 스페이스 없어.
아, 리첼 궁 좋았는데!
대박이야. 아, 제발.
아, 씨발 새끼야.
네.
아, 이속해서 빨았어야 했어요.
아, 리첼 진짜 좋았는데.
아, 그러네. 아, 나 기도하는 거 항상 까먹어.
아,
알아, 이.
누나 장작
아, 진짜.
언니. <laughs>
아까워.
아, 라센 궁 개사기야.
나 생각됐잖아요.
나 걔 궁 안 맞은 것 같은데.
개.
걱정 마세요. 립은 제가 대신 먹어드릴게요.
나쁜 놈.
아, 진짜.
아,
열심히 했네.
아, 진짜 웃겨. <clears throat> 아, 나 지금 오늘 제정신 아닌 거든.
야, 라센 저기.
<clears throat>
<laughs>
아, 진짜 없어.
보고 있네.
그냥 때려.
아, 미친 새끼 너 찾아왔어.
그냥 때려.
더 가면 안 되겠지?
야, 루이스.
1번 컸다.
아, 씨.
오, 이글 무빙
여기다, 여기다.
또, 어.
보소. 이글 무빙에 무릎을 탁 치고 갑니다.
아, 왜 죽어?
순간적으로 할 말이 없었어.
티사이.
아, 티 사야겠다. 어떻게 켜줘요?
엄마.
오, 이글 무빙 오 감겼다.
아,
뭐야, 뭐.
아니, 아니, 분명 아까 방금 반피였잖아. 아!
아이, 씨발! 쿵캔.
헐. 반피여가지고 바로 그렇게 죽을 줄 몰랐어.
아씨.
어떡해.
뭘.
나 키 빤다는 게 장갑 찍어봤다.
야, 근데 뒤에 나.
아, 병신. 아.
아유.
알았어. <laughs>
아.
너 왜 궁을 쓰고 가만히 서 있?
궁 잘. 그냥 근데 마틴 궁 나름 잘 들어가지 않았냐?
하나밖에 안 맞았어.
아니, 궁을 썼으면은 바로 공격을 해야지. 그냥 서 있어.
서 있는 게 아니라 맞았어.
아니야, 그때 이미 맞고 있었어, 마틴이.
아, 그래?
어.
응, 이미 맞고 있어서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씨.
하, 결정검 왜 이렇게 짧냐?
쓰레기 같다. 쟤네 닉네임 들려, 심지어. 기적의 호모가 뭐야, 이씨.
<laughs>
기적의 호모.
을 왠지 이해할 수 있다는 게 참 그러네요. <laughs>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으니까 뭔가 더 웃긴다.
아휴. 심지어 존나 무서워.
<laughs>
아, 씨부럴. 저 라센 있어.
애들 3번을 시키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노려서 1번을 갑시다.
정신승리 하죠, 빨리. 1번 부셔서.
네, 빨리.
네. 정신승리가 최고인 것 같아.
우리 저따 다 때려박고 뒤지요?
공성공 한번 쓰고.
<laughs>
L 뒤에 있네. 하나 라이센더.
잠깐만, 나 좀만 있으면 내한테 켜지거든? 좀만 있어봐.
그런 거 없어요. 아!
씨.
뒤치기 당했어.
아, 쟤네가 너무 세.
후후, 난 도망친다.
나 궁도 못 썼어.
나도 궁 못 써.
야, 루이스 니마 딜 어딨어?
진짜 양아치.
아, 나 봤다, 루이스 숨어있는 거.
지가 가자고, 지가 가자고 해놓고 야 빨리 3번이나 깨.
내가 가자 했는데.
나 숨어있는 거 봤대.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아닌데? 하면서 빠진 것 같은데.
아니, 아, 뭐야, 미아 가시밭길 때문에 피했는데 다 죽어가지고 그 사이.
양아치야 양아치.
야, 레벨을 봐라.
생양아치네.
2배가 차이 난다.
아이고 웃겨.
걱정 마십시오. 제가 책임지고
뭐.
너 거기서 죽으면 진짜. <laughs>
책임지고 목숨을 헌납하겠습니다.
타워를 깨드리겠습니다.
오, 잘했어.
아니, 타워에서 루이스 궁을 왜 써? <laughs>
궁 썼어?
어, 왜 이래?
헐, 전진해.
씨발, 너는 왜 앞에 나갔니?
망했어. 아니.
아니 스킬을 썼는데 갑자기 멈췄더니 나가져 있어요.
썼는데 갑자기 멈췄더니 나가 있어요.
넌 왜 죽었냐? <laughs>
아씨.
의문이다. 아,
제가 4번 까놨어요. 오, 리첼.
헐. 야.
뭐 한 거야? 뭐 했어?
누가 나 좀 살려줘요.
아. 아니, 토큰 썼는데 샤드 맞고 뒤졌어요.
<laughs>
먼저 들어갔는데 안 맞고.
장작 시작. 내 죽음.
아니, 아. 자네트도 장작이야?
아, 이름을 다
<laughs> 자네트.
잘했지. 피하는 것 봐.
<laughs>
백멋있어.
어디가 자네트? 아, 잠깐만. 계속 하고 있었어.
어휴, 일로
레이트.
야, 이 와중에 마틴 궁 안 맞았고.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무하네.
<laughs> 엘리 집착
야, 레이트.
일로 와보라고.
아, 어떡해. 야.
갖지 못하면 부셔버리겠어.
뭐라는 거야?
<laughs> 존나 웃겨.
아, 왜 너는 뭔데 날 방해? 그렇게 죽었다고 합니다.
야.
뭐래?
검색 이거 뭐야?
한번 견제해드렸습니다.
아, 야, 아니. 야, 레이트 방이야? <laughs>
네, 방이죠 당연히.
네.
방이잖니?
당연히. 아, 그런가?
네.
어.
일장 방이네요.
아, 짜증나.
<laughs>
엘리가 너무 아파.
루이스 좋은.
아, 레이튼 진짜.
졌네.
아, 뭐, 저 질 거 예상하고 했죠?
자, 빨리 정신 쓰리, 정신.
와이 정신승리 정신승리.
정신승리 못했어.
<laughs>
개노답이야.
쓰레기 같아.
와, 나 점수 왜 이렇게 높아?
<laughs>
어? 우리 팀에서 내가 1등이다. 정신 승리했다.
2등이다.
나 3등.
점점점점점점점점. <laughs>
아, 1000점 못 넘은 사람 있다. 아.
1000점 못 넘은 사람 있어?
말하지도 않다고! <laughs> 말하지 말라고! 굳이 말을 안 해도 된다고.
1000점 못 넘은.
야, 955다. 반올림하면 1000점이다. 정신승리.
아, 좌절하러 갈게요. 아, 공부나 해야겠다. <laughs> 역시 공부가.
우리 조합이 너무 안 좋아.
아니, 선아누나도 반올림하면 1000점이에요.
<laughs>
맞네.
100짜리에서 반올림하면.
바로가.
잠깐만, 나 스펙 좀 내릴게. 사양 좀.
그래.
<laughs> 아, 셀렉이나 해야겠다.
내가 랜덤 트롤 할게 그냥.
캐릭터 좀.
루이스를 빼고.